다시 나와 계세요. 네. 그 장관 지난번에 인사청문회 때 그 실언하셔가지고 성일종 위원장께서 제게 사과하라 해서 사과하신 거 기억나시죠?
예, 무슨 말씀인지.
네.
네.
그 오늘은 차분하게 흥분하지 않고 답하실 수 있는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고 질의하겠습니다. 병사들이 휴대폰을 무단 난입, 무단 반입, 그러니까 무단이라는 게 뭐 보고하지 않고 반입하는 거죠. 그러면 감봉 삼 개월까지 있더라고요. 좀 과하지 않습니까? 네, 간단간단하게 말씀하세요, 장관. 그냥 음, 뭐 검토하실 건 아니고 과하냐 아니냐 물었어요.
예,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답을 잘 그냥 그 있는 묻는 답에 대답해 주세요. 이천십삼 년에 연예병사 무단 외출, 그 병사들이 연예병사들이 무단 외출해서 불법 어소 방문했어요. 영창 십 일. 이 정도는 뭐 적절해 보이기도 해요. 상식 갖고 어떻게 보세요? 검토하지 말고 그냥 본인의 판단. 이게 현재 군 법에 따라 하는 거니까. 현재 관행과 법에 따라 적절합니까?
뭐 당시 그렇게 한 걸로 봤을 때는 적절하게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경계초소에서 병사들이 치맥 파티를 한 것을 그 위에 있던 현장 지휘관 대위가 외박 제한 조치를 했습니다. 적절한 조치라고 보입니다. 그렇게 보이시죠? 그렇게 뭐 보고 안 하고 치맥 파티 했으면 외박 제한 한 정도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외박 제한 조치에 대해서 대위가 상부 보고를 안 했다고 징계 사유가 되더라고요. 그건 왜 그렇죠? 이렇게 정당한 행위를 했는데? 그거는 보고를 아무리 정당한 행위를 했어도 보고를 안 해서 아마 그랬겠죠? 넘어가겠습니다. 깊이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상식이니까. 이천십사 년에 윤일병 구타 사건 보고 누락이 있었는데 이건 뭐 많이들 아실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연대장, 대대장 등 간부 열여섯 명이 징계를 받고 사단장이 보직 해임 됐습니다. 근신 처분. 네 가지 케이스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단, 즉 보고를 안 했다는 것에 대해서 군의 질서의 기본이라고 보고서 그에 대한 징계를 하는 것이죠. 크고 작고를 떠나서 보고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저희 당에서도 대표한테 보고 안 하고 무슨 일을 안 하면 당직 자릅니다. 그리고 어, 노블레스 오블리제의 정신에 따라서 같은 사안이라도 직급이 올라가면은 더 엄하게 어, 징계를 하겠죠. 대략 이러한 것이 우리 군에서 전통적으로 확립된 전통이고 법이다. 뭐 장관이시니까 그걸 준수해야 될 의무도 있으시고 현재까지는 그런 그 군내 법 집행 시스템에 문제가 없다고 보시죠?
빨리빨리 하세요. 시간 없어요.
예.
네. 잘 지켜주시기 바라고요. 여인형 사령관.
네.
신원식 장관이 전임 장관이자 현재 국방부 장관과 함께 우리 국방과 안보를 책임지는 투톱입니다.
네.
존경하는 선배죠?
네, 맞습니다.
능력 있으시죠?
네.
군인이라면은 체력이라든가 기억력 이런 것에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지휘관이면 사실은 이상이 없게 늘 훈련하죠.
그렇습니다.
체력이나 기억력에 문제가 있을 정도가 되면 사실은 이제 살살 빠져줘야 되겠죠. 신원식 장관 그런 거 문제 있다고 느끼신 적은 없죠? 빨리빨리 대답하세요.
뭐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대답할 필요를 그 오만하게 답하지 말고 내가 묻는 거에 대답하세요.
네.
대답할 필요를 느낄 필요, 필요 없이 건강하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요. 그, 그렇게 하다가 잘못하면 김용현 장관이 실수한 것처럼 실수할 수 있으니까 차분하게 마음을 내려앉히고 답하세요. 그 신원식 장관이 그 여인형 사령관이 이상민 장관이 방문했던 것에 대해서 보고받았냐 하니까 국회에서 확인해 보겠다고 답했고 그래서 어, 확인했는데 본인이 보고했다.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답하셨죠?
그렇습니다.
어, 틀렸어요. 구월 오일 속기록 읽어보셨어요?
구월 오일 속기록도 받고 동영상 클립도 받고, 예.
음, 자, 속기록에는 알고 계십니까? 하니까 신원식 장관, 아, 지금 여인형 사령관께서 그 기억력과 체력을 인정하신 신원식 장관이 한 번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 하고 있고, 그 다음 다시 질문하니까 보고받은 거 없습니다라고 두 번 얘기했어요. 자, 신원식 장관의 잠깐만 뭐라고요?
그리고 확인해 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해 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한민국 정치검찰 닮았습니까? 왜 본인이 답하고 싶은 걸 답... 잠깐 가만히 있어요. 내가 속기록 그대로 묻잖아요.
전 동영상 클립까지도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보고받은가 잠깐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라는 소식 속기록에 있는 걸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다 보고 왔습니다.
보고 왔죠?
네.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라는 걸 두 번 했죠?
확인해 보겠다는 말씀도 끝에 하셨습니다.
그거는 본인이 거짓말을 하기가 상당히 민망해서 그랬다고 우리는 판단하고 있어요. 그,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정상적인 지휘관이라면은 내가 보고받은 것이 기억나지 않는데 확인해 보겠다 이렇게 통상적으로 하죠. 이렇게 명료하게 저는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라고 얘기하기는 쉽진 않아요. 자, 그 지금 첫째는 이상민 장관 방문 문제고 두 번째는 여기 앉아 계신 김용현 처장 당시에 세 사령관이 모였던 모임에 대해 우리는 불법 비밀 모임으로 보고 있고 그, 그쪽에서는 정상적이고 전 정부에서도 있었고 보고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전 정부에서 없었고 정상적이지 않고 장관이 보고받지도 않았고 그냥 그때 우리가 물으니까 구두 보고했다고 답했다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자, 어쨌든 그러면은 공무였죠.
공무.
어떤 게 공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 경호처장 모, 공간에서 모인 거, 당연히 공적인 거.
당연히 공적인 모임입니다. 네.
어, 운행일지 쓰죠. 공적인 그 지휘관의 동선은 다 운행일지에 기록되잖아요.
제 차량을 말씀하십니까?
그럼요.
네, 운행일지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 운행일지는 에는 당연히 그때의 모임이 나와 있겠죠.
운행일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세, 네.
아니, 내가 나와 있겠냐 아니냐를 묻잖아요. 내가 거기를 보여달라고 안 했어요. 왜냐하면 장관께서 그거 보여주지 말라고 이미 군에 지시를 했어요. 근데 그거 묻는 게 아니에요. 운행일지에는 대한민국 군의 규정상 그 사령관이 공무로 움직인 동선이 나와 있느냐 아니냐를 묻는 거예요.
장관님 그런 지시를 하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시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답하기 어려우면 나와 있는 것이 규정일 것이라고 본다 아니다 판단을 얘기해 주세요. 어떻게 봐요?
뭐 규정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러면 당연히 있었겠죠. 그 나머지 이어서 얘기할게요.
네, 말씀하십시오.
네, 김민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존경하는 의장님 혹시 기회를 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뭐, 네, 기회를 안 주시면 말씀 안 하겠습니다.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답하라.
네.
저기 부승찬, 아, 부승찬 의원님, 지금 저희가 하실 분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 그렇게 삼십, 삼십 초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 지금 방첩사령관의 태도에 대해서는 지적을 한번 해주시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질의 도중에 끼어들고 그리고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해야지. 예? 그리고 불필요한 답변이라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답변 태도가 어디 있습니까? 무소불위의 권력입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지적해 주실 수 있죠. 저희는 감사하러 온 감사위원들이라고 여기 쓰여 있지 않습니까? 좀 지적 좀 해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네, 방첩사령관님, 어, 답변하실 거 있으십니까?
제가 한 말씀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무려 한 달간의 공개적인 석상에서 여러 가지 언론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참 개인적으로 참기 힘든 그런 인격적인 모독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의원님 말씀하신 거에 제가 좀 뭐 격하게 그 반응한 것이 있다는 점에 대해서 그것은 이 자리에서 심심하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아, 충분히 제가 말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제가 말씀을 하겠습니다.
네. 네, 방첩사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강대식 간사님 질의해 주시기.